네, 자, 오월 이십이일, 이십일, 자, 월요일 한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계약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다. 자, 그러면 계약하고 자, 소유권 이전 이렇게 두 가지를 딱 잡으면서 자, 색깔 좀 바꿔보죠. 계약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, 계약, 자, 소유권 이전 이렇게 딱 나오면 아, 이건 계약서에 검인 받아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딱 공식입니다. 계약, 소유권 이전, 검인. 소유권 이전하는 계약이다. 어. 소유권 이전이랑 상관없는 계약이면 검인 안 받아요. 소유권 이전이 되는 계약이다. 그러면 검인 계약서 갖고 오시라 이렇게 되는 거죠. 음. 근데 당연히 계약을 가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면 검인을 받는 건데 이거는 그냥 계약이 아니라 또 매매 계약이네. 아, 그러면 신고를 하고 검인을 받은 걸로 보자. 자, 그러면 신고한 거 갖고 와라. 어, 거래 가액을 신고하고 신고필증 갖고 오세요. 그래서 이 제도가 들어오고 나중에 또 이게 추가로 들어와서 겹쳐져 버린 거죠. 그래서 이때는 신고하면 검인을 받은 걸로 본다 이렇게 돼요. 근데 이 거래 가액을 쓰려고 그랬더니 부동산이 두 개래. 두 개면 목록이 들어와라. 목록. 그래서 두 개 이상인 경우에는 목록이 작성돼야 됩니다. 자, 두 개 이상 부동산을 거래한 경우라 하더라도 관할 관청이 달라. 각각 신고했대. 그러면 두 개인데도 목록 작성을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. 그렇죠? 네. 자, 매매계약서가 아닌 판결정본을 제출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한 경우, 자, 이럴 때, 자, 이때 문제가요. 자, 매매계약서가 들어갈 때만 거래가액 등기를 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. 규정 그렇게 해놓은 걸 어떻게 해. 그래서 판결을 받았을 때는 거래가액은 등기부에 안 나온다라는 거죠. 그래서 오 번이 지금 자, 잘못된 내용입니다. 정답 오 번입니다. 자, 오늘 한 문제 풀어봤습니다.